근데 어쨌든 어, 미국군하고 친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당시 미군들은 이 대목에서 굉장히 좀 곤혹스러워했어요. 좀 불편하게 느꼈어요. 어, 그렇게 이제 에, 포스터나 설명을 하는 사진들이 있었는데 이번 사진 축제는 그래도 좀 제대로 잡힌 것 같아요. 한성, 경성, 서울로. 원래 이 한양, 한성, 서울은 한 땅을 부르는 다른 이름들이었습니다. 요, 요즘과는 좀 상당히 많이 다른데, 어, 한국적 또는 이제 뭐 세계 보편적으로 비슷합니다만은, 어, 중세적 사유체계에서는 한 대상에 꼭 하나의 이름을 붙이라는 법은 없습니다. 사람의 이름만 놓고 보더라도 부모가 지어주는 명자가 있고요. 스승이 지어주는 자가 있고, 부끄럽 자기 스스로 그때만 해도 뭐 혼마치 그대로 쓰고 있었고요. 또 각과 곳간의 존이 뭐 이런 식의 지명들을 그대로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명, 어, 개정위원회라고 하는 것을 만듭니다. 만들어서 일본인들이 멋대로 갖다 붙인 지명을 바꿔서 뭐 세종로, 충무로, 을지로, 원효로, 퇴계로 이런 지명도 정하고요. 무엇보다도 경성부를 이제 새 이름으로 바꿔줘야 되겠다.
그들 사이에서는 무척 친망이 두터운 편이었는데 아, 일본 유학 출신이고 일제말에 경기도회 의원을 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미군정하고는 의사소통도 잘 안 되고 어, 뭐 사이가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김형민이라고 미국의 어, 미시간 대학인가 일리노이 제가 대학 얘기를 정확히.